할렐루야. 주영광교회 하나님의 심부름꾼 최용오 전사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선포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세상 모든 가정이, 세상 모든 가족이, 세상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고 그 뜻을 따라 말씀대로 잘 순종하여 하나님으로 아름답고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군사 훈련 갑니다. 함께 부릅니다. 날 구원하신 주님께 감사, 새 생명 허락하신 주님 찬양, 세상을 변화시킬 주님께 감사, 날 통해 이루실 일 놀라와 십자가 못 박히신 그 주님, 나보다 날 더 사랑하는 주님, 내 죄 때문에 십자가 지셨네. 세상 권세 이기고 승천했네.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여호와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백성을 그리스도의 군사로 훈련시키라. 그리스도의 군사는 말씀의 검을 가진 자이다. 말씀의 검을 가진 자는 하나님의 입이 되는 자이다. 그리스도의 군사는 누구와 싸우는 것보다 사람을 살리는 사람들이다. 그리스도의 군사는 세상의 무기들과 달리 하나님의 말씀이 곧 무기이다. 이 무기는 죽이는 것보다 살리는 데 목적이 있다. 하나님은 이 무기를 통해 온 인류를 구원하기를 원하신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팔 장 말씀입니다. 욥기 팔 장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어느 때까지 이런 말을 하겠으며 어느 때까지 네 입의 말이 거센 바람과 같겠는가? 하나님이 어찌 정의를 굳게 하시겠으며 전능하신 이가 어찌 공의를 굳게 하시겠는가? 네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버려 두셨나니 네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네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청하건대 너는 옛시대 사람에게 물으며 조상들이 터득한 일을 배울지어다. 우리는 어제부터 있었을 뿐이라. 우리는 아는 것이 없으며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와 같으니라. 그들이 네게 가르쳐 이르지 아니하겠느냐? 그 마음에서 나오는 말을 하지 아니하겠느냐? 왕골이 진펄 아닌 데서 크게 자라겠으며 갈대가 물 없는 데서 크게 자라겠느냐? 이런 것은 새 순이도다. 아직 뜯을 때가 되, 되기 전에 다른 풀보다 일찍이 마르느니라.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자의 길은 다 이와 같고 저속한 자의 희망은 무너지리니 그가 믿는 것이 끊어지고 그가 의지하는 것이 거미줄 같은즉 그 집을 의지할지라도 집이 서지 못하고 굳게 붙잡아 주어도 집이 보존되지 못하리라. 그는 햇빛을 받고 물이 올라 그 가지가 동산에 뻗으며 그 뿌리가 돌 무더기에 서리어서 돌 가운데로 들어갔을지라도 그곳에서 뽑히면 그 자리도 모르는 체하고 이르기를 내가 너를 보지 못하였다 하리니.
그 길의 기쁨은 이와 같고 그 후에 다른 것이 흙에서 나리라. 하나님은 순전한 사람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악한 자를 붙들어 주지 아니하심으로 웃음을 네 입에 즐거운 소리를 네 입술에 채우시리니 너를 미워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라. 악인의 장막은 없어지리라. 욥기 팔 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뭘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까? 일 절에 보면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욥의 친구 수아 사람 빌닷이 욥의 말에 대해서 이와 같이 대답합니다. 내가 어느 때까지 이런 말을 하겠으며 어느 때까지 내 입의 말이 거센 바람과 같겠는가? 하나님이 어찌 정의를 굽게 하시겠으며 전능하신 이가 어찌 공의를 굽게 하시겠는가? 네 자녀들이 주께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버려 두셨나니 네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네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욥의 세 친구들이 욥을 어떻게 보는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가가 중요한 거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욥을 보는 그 마음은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욥을 향해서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뭐라 말씀하시냐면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욥을 향한 나의 마음, 동방의 의인. 욥을 향한 여호와 하나님의 마음, 동방의 의인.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내가 너희를 인도하고 내가 너희를 지키고 내가 너희를 보호하며 내가 너희를 이끌고 가는 나의 모든 뜻은 선한 길이니라. 의로운 길이며 생명의 길이니라. 그러니 나의 뜻을 따라 나와 함께 사는 자가 의로운 자이며 복된 자이니라. 세상에 주는 복이 아니요 세상에 주는 기쁨도 아니요 세상에 주는 소망도 아니며 오직 내 안에서만이 얻을 수 있는 참된 기쁨과 소망이니라.
욥을 향한 나의 마음 동방의 의인. 여호와 하나님께서 욥을 향한 예, 그 마음은 예, 이와 같이 동방의 의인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내가 너희를 인도하고 내가 너희를 지키고 내가 너희를 보호하며 내가 너희를 이끌고 가는 나의 모든 뜻은 선한 길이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이와 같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내가 너희를 인도하고 내가 너희를 지키고 내가 너희를 보호하며 내가 너희를 이끌고 가는 나의 모든 뜻은 선한 길이니라. 의로운 길이며 생명의 길이니라. 그러니 나의 뜻을 따라 나와 함께 사는 자가 의로운 자이며 복된 자이니라. 세상이 주는 복이 아니요 세상이 주는 기쁨도 아니요 세상이 주는 소망도 아니며 오직 내 안에서만이 얻을 수 있는 참된 기쁨과 소망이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심 따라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길이 바로 의로운 길이고 그 길이 바로 생명의 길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욥을 향한 나의 마음 동방의 의인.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내가 너희를 인도하고 내가 너희를 지키고 내가 너희를 보호하며 내가 너희를 이끌고 가는 나의 모든 뜻은 선한 길이니라. 의로운 길이며 생명의 길이니라. 그러니 나의 뜻을 따라 나와 함께 사는 자가 의로운 자이며 복된 자이니라. 세상이 주는 복이 아니요 세상이 주는 기쁨도 아니요 세상이 주는 소망도 아니며 오직 내 안에서만이 얻을 수 있는 참된 기쁨과 소망이니라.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동방의 의인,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의로운 자가 의롭지 못하고 불의한 자가 의롭다고 외치는 때가 이르리니 세상의 마지막 때에 임이라. 불의가 날뛰고 악행이 끊이지 않고 정의가 숨을 쉬지 못하는 악한 일들을 많이 보게 되리라. 그러나 내가 나의 뜻을 그곳에 두었으니 나의 뜻을 따라 사는 이들을 모두 구원하는 것이니라. 그날이 속히 오리라.
동방의 의인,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의로운 자가 의롭지 못하고 불의한 자가 의롭다고 외치는 때가 이르리니 세상의 마지막 때에 임이라. 불의가 날뛰고 악행이 끊이지 않고 정의가 숨을 쉬지 못하는 악한 일들을 많이 보게 되리라. 그러나 내가 나의 뜻을 그곳에 두었으니 나의 뜻을 따라 사는 이들을 모두 구원하는 것이니라. 그날이 속히 오리라. 세상의 마지막 때, 어두운 세상, 캄캄한 세상, 악한 세상 가운데서 이러한 일을 볼 때에 하나님은 그곳에 하나님의 뜻을 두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말씀대로 순종하는 이들을 모두 구원하시기를 바라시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귀한 생명의 말씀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사랑하는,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어두운 세상, 캄캄한 세상, 악한 세상 가운데서 속히 여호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돌이키고 돌아와 여호와 하나님을 찾고 여호와 하나님을 알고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고 여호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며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말씀대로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이요 하나님의 거룩하고 흠이 없는 순결한 백성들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